아, 나 성격 나빠진 것 같아. 회철이 또 있어! 얘들아!
회철이? 이거 해야 돼.
회철이 또 있어!
해야 돼.
회철아! 잠시만. 회철이 또 있어. 회철이 또 있어. 저 족쳐야 돼.
잠깐만. 해야 돼.
회철이 족쳐야 돼. 다이브 가자. 아니, 그거 할까? 그냥 단단하게 갈래? 어떡할래? 다이브 가? 운영아, 너 마이크 꺼져 있어. 운영아.
다이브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오케이.
파라 뜨면은 그때 바꿀게.
오케이. 회철이 이거 실실거리겠다. 아싸, 꽁승하면서. 씨바.
계열받아.
와, 그려져 머릿속에. 회철아, 우리 진짜 열심히 했거든. 아까 전엔 그냥 호흡이 안 맞았던 거고, 두 번째 진짜 커리어 하이 찍었다고.
호흡이 안 맞는 문제가 아니라 일단 저기 뛸 거야? 저기 뛸 거야?
뛴다. 하나, 둘, 셋. 컷.
회철이 그거야.
여기 있다. 해처리 트레야.
어, 회철이 트레야.
생탁자. 저 개피.
나이스.
나이스.
회철 잡으러 갈까?
해처리? 같이 가, 같이 가.
얼로.
여기 있다.
여기 뭐 온다?
이제 빼자.
아.
회철이 돈다?
아. 탱컷.
나이스.
나 해 가능?
어, 주는 중. 회철이 뒤에 있다.
회철이?
어디?
또 딸피해. 아! 원일?
됐어.
해처리 컷.
나이스.
얘 잡자.
원일이야, 원일.
뺄게, 그럼.
아니야, 아니야. 빼지 마. 탱 없어.
원일이래, 원일.
원일이고 나발이고 저기 탱이었다니까?
그래?
어. 뭔 말을 하는 거야.
다 왔어?
오, 여기 지옥이네?
근데 죽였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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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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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우리 튀어야 돼, 우리 튀어야 돼.
아,
쟤 죽겠다.
리아자.
올 수 있겠어?
빼자.
응. 회철이 진짜 이기고 싶나봐. 리퍼로 바꾼 거 봐.
어, 리퍼로 바꾼 것 봐.
<laughs> 웃기다.
나 못 올라갔어.
아, 아,
못 올라갔어.
나 일단 뺐어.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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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원일이야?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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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가야 돼.
다시. 못해.
뺄 수, 어,
못 빼, 못 빼. 이거 나 바꿀게. 맞자리아로.
자리야로. 그럼 파라 할까? 저기 바람이가 별로 못하는데 바람이부터 따고 갈까?
그러자. 이거 거점 밀리기 싫은데. 아, 진짜 너무 싫다. 아, 회철이 꽁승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아, 우이 밀었네.
어, 밀렸어, 우리. 아, 너무 급했어, 마음이.
그래.
겐지. 원일이야? 아, 나 겐지 진짜 싫다. 해철이 있어, 뒤에.
나 회철이 못 봐.
삼별이 거기 힐 못 해줘?
나 줘야 돼, 어떻게든.
바람이가 못해. 바람이 먼저 자르는 게 낫겠다.
그래, 바람이를 먼저 잘라야 돼.
해철이다.
컷, 회초리 컷.
나이스.
바람이 반피.
어딨어, 자리야?
여기. 바람이 반피. 바람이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다 컷.
나이스.
여기 있다, 회초리. 궁 쓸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잘못 찍었다.
회초리 보이면 말해줘.
어허.
응? 해철이 건물 안에?
건물 안?
어.
여기. 아, 해철이 개피. 초개피.
아, 떨어졌다.
까비. 야, 탱 완전 개피.
아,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어, 안 보였어.
저쪽에 맥크리 있어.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흰구벌레야.
아, 난, 근데, 원일이야, 선별아?
오, 우이다, 우이다, 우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미친.
이제 됐다.
그렇게 대놓고 쓸 거니?
오?
뭐, 나 믿은 거겠지. 없어, 없어.
사람이, 사람이.
바람이.
하나 개피 나이스.
해철이 비빈다.
괜찮아.
어, 나이스. <laughs>
해철아, 우리가 두 번 당해줄 거라고 생각했어?
배철아, 너 잘해. 힘내. <laughs>
<laughs>
행복.
행복하다.